성경에 많이 등장하는 내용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선뜻 믿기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노아 홍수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많은 사람들은 이 노아 홍수는 어떤 전설적인 이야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냥 신화적이다. 그냥 구전으로 흘러내려오는 정말 그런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런 스토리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혹은 어떤 사람은 신화적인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이 노아 홍수는 어느 지구상의 한 지역에 일어났던 그런 한정된 홍수 사건이었다라고까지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 홍수가 일어난 정확한 날짜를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노아가 육백 세에 그의 둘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이라 라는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노아 홍수가 일어난 그 시작된 날이 노아가 육백 세 되는 해 이월 십칠일 날 일어난 사건이었어요. 또한 노아 홍수가 어떤 한 지역에, 조그마한 나라의 어떤 지역에 이루어진 그런 홍수가 아님을 언급하는 내용이 이십이 절에 보면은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라는 말씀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지에 있는 모든 생명이 다 죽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노아 홍수는 어느 한 지역에 일어난 홍수 사건이 아니라 전 세계를 뒤덮은 홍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백이십 년 전에 말씀해 주신 대로 인류를 심판하셨어요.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신 거죠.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굉장히 엄격하고 무섭고 완벽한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또한 하나님은 이런 무서운 심판 가운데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심판 가운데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흐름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 은혜의 모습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이 온 지구가 멸망하는 가운데 살아남았다라는 사실이에요. 방주에 들어갔던 모든 생물들이 살아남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예 그냥 다 파괴해버리시고 새롭게 재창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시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것처럼 지금 부패하고 타락한 이 지구를 완전히 하나님께서 다 썰어버리시고 다 없애버리시고 다시 재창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아니하시고 타락한 인류를 심판하시면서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흐르게 하시면서 새로운 시작을 하도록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두 가지를 볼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경외함으로 두려움을 갖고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가 노아 홍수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에 우리가 더욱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는데요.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라는 말씀이 나오죠. 여기 보면 두 가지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큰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라는 사건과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라는 사건이죠. 먼저 큰 깊음의 샘물이 터졌다는 말은 이것은 지진이나 화산이 터진 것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땅속에 있는 그 깊은 지하수가 터졌다라는 이야기죠. 바다에서도 산에서도 터졌기 때문에 지구에는 일대의 어떤 지각 변동이 일어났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산은 꺼지고 육지는 솟아나고 바다와 육지의 경계가 흐트러지면서 바닷물이 땅으로 들어오게 되고 모든 지하수 물들이 터진 이런 모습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세계 곳곳에 발견됩니다. 노희천 박사가 쓴 노아의 방주는 정말 역사적인 사건인가 라는 그 책에서 보면 해발 천칠백 미터나 되는 그 높은 터키의 바노라는 그 호수가 있는데 거기에 물이 바닷물입니다. 해발 천사백칠십 미터에 있는 이란의 우르미아라는 호수는 물의 성분이 이십삼 퍼센트가 염분이라고 합니다. 또한 해발 삼천팔백 미터나 되는 안데스 산맥의 넓이가 사천팔백 제곱미터가 되는 티티카카라는 큰 호수가 있는데 이 호수의 물도 짜다고 이야기해요. 이런 것들은 지각 변동이 일어나서 생겨난 변화된 모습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다의 물과 또 지하수 물이 이렇게 섞여버린 그런 사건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둘째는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라는 이런 표현을 썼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둘째 날에 궁창을 만드시잖아요. 이 궁창이라는 말이 어려운데 하늘이라는 뜻입니다. 하늘.
하나님께서 하늘을 만드셨는데 이 하늘을 만드실 때 하나님께서 여기에 보면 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물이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늘 위의 물은 물층으로 형성되어 있고 또 하늘 아래의 물은 바다와 지하수를 의미하고 있죠. 그래서 창세기 이 구절에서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라는 이, 이 표현은 고대인들의 그 우주관을 잘 반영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고대인들은 대기권 너머에, 대기권 너머에 저 비가 있고 우박이 있고 눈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엄청나게 보관하는 하늘의 창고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비가 내릴 때 이 하늘의 창문이 열려서서 이 지상에 비가 내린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댐의 수문의 문을 활짝 열어서 물을 한꺼번에 쏟아내는 것처럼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라는 이 의미는 한꺼번에 비가 쏟아진 것을 의미하고 있죠. 자, 깊은 샘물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지게 되고 이렇게 밑에서 물이 솟아나고 하늘에서 빗물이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이 며칠 동안 계속되었냐면 사십 일입니다. 참 길죠? 우리가 하루 이틀만 비가 막 쏟아지면 엄청나지 않습니까? 정말 한 시간에 뭐 백 밀리미터, 삼백 밀리미터 이렇게 하면 뭐 홍수가 나고 물에 잠기지 않습니까? 이게 사십 일 동안 이렇게 비가 쏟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홍수가 사십 일 만에 끝났어요? 아니에요. 이십사 절에 보면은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백오십 일 동안 물이 넘쳐난 겁니다, 땅에. 그 백오십 일은 오 개월입니다. 오 개월이 지나서 물이 점점점 줄기 시작했는데 노아가 일 년 만에 방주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 년 동안 이 지구상에 물이 잠겨 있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므로 홍수 사건은 어떤 지역에 한정된 그런 홍수 사건이 아니라 전 세계를 물로 뒤덮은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에 해당된 자들은 한 사람도 살아남을 수가 없었어요. 이십일 절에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완벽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아주 엄격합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에 우리의 문제점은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사야 시대의 당시 유다 백성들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문제점이 아닐까요? 유다 백성들은 설마 하나님께서 우리를 망하게 하시겠느냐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생각하기를 저 북쪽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잘 믿지 못했기 때문에 망한 것이고, 우리들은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 제사도 드리고 우리들은 혈통적으로도 순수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결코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들만큼은 이방 세력들에게 넘겨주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유다 백성들은 혈통을 믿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것들 때문에 그들의 모든 죄악들을 눈 감아 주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무리 유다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죄악을 범하고 위선과 거짓된 삶을 산다면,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상실했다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징계의 채찍을 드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도 무너지지 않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죄를 아주 엄격하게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혈통이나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를 막지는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가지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섬겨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지켜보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사는 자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빌립보서를 보면서 이 말씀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 보았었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두신 거룩한 소원을 이루어가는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았다고 이 구원은 결코 흔들리지 아니한다고 내 마음대로 쭉 살아간다면 정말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정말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서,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받은 은혜를 아는데 내 고집대로 내 마음대로 방탕하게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사실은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이기에 하나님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의 마음에 두신 하나님의 거룩한 소원을 행하는 성화의 삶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류를 이런 심판하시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모든 사람을 홍수로 심판하시는 가운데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살려두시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또 방주 안에 들어갔던 동, 어, 동물들이 다 살아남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노아의 가족을 살려두시는 모습을 보는데 이것은 복음의 사회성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복음은 우리 개인에게, 개인에게만 머물지 아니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구성원의 관계 속에서 이 구원이 나타난다라는 의미입니다. 복음의 사회성이라는 의미가 좀 더 이야기하면 좀 와닿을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아브라함만 톡 불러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 이렇게 명령하시지 않죠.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의 가족이 다 움직였습니다. 아버지로부터 또 사촌에 이르기까지 다 함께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불러내실 때에 어떤 한 지파만 불러내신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다 불러냈습니다. 육십만 명이라는 데는 그 많은 인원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불러내셨어요. 또 하나님께서 이 오순절에 성령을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되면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함께 모여서 십 일 동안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그 열심히 백이십 명이 함께 기도할 때에 백이십 명이 똑같은 수준의 기도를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더 열심히 기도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좀 대충 기도했을 거고, 어떤 사람은 눈치 보며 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뭐 사람들마다 개성의 모습들이 각각 조금씩 변화된 모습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백이십 명 모두에게 성령이 임했다라는 사실이에요. 모두에게. 이런 모습이 복음의 사회성을 드러내고 있는 모습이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를 구원하실 때에 노아와 그의 가족을 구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면 오늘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나 혼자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구원이 여기서 멈춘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믿는 이 믿음을 통해서 나의 가족에게도 또 내가 사랑하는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이 구원이 임하게 될 소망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가 구원을 얻으리라 하면 심플하게 이해가 되죠? 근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이 나로 말미암아 확장되어져 나간다라는 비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중요한 게 뭡니까? 먼저 믿는 우리들이 중요하죠. 노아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아주 사명을 심겨두신 거예요.
노아는 가족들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지 않았어요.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짓지 않습니까? 여러분, 십 년 동안 방주만 지어도 진절머리 나지 않겠어요? 옆에 있는 가족들이 볼 때에 정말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는데 크게 뭐 변한 게 없어요. 똑같아요, 일상. 근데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단 말이죠. 그런 모습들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나갔다는 거죠. 노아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모습을 잘 드러내었기 때문에 노아 가족들이 노아를 따라서 방주를 만들었든지 아니 만들었든지 상관치 아니하고 묵묵히 노아는 하나님 말씀대로 방주를 만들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최소한 이거는 인정할 수 있죠. 그들의 가족이 함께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노아만큼은 방주를 지었다라는 것은 우리는 확신합니다. 그러자 노아의 뜻을 따라서 가족들이 함께 방주를 만들었을 거예요. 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전 세계를 홍수로 심판하시기 전에 칠 일 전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로 들어가라 하시잖아요. 들어가라 하실 때에 노아의 가족들이 순종해서 들어갔습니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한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인 겁니다. 가족들이 믿었다는 것이에요. 아버지가 열심히 방주를 만들고 이제 하나님께서 들어가라 하신 칠 일 전에는 맑은 날씨였습니다. 비가 내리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일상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칠 일 전에 하나님께서 방주로 들어가라 하셨거든요. 그때에 노아와 노아의 가족이 들어갔다라는 것은 노아의 가족도 또한 노아와 함께 방주를 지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우리도 노아처럼 묵묵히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내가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는 삶을 잘 살아가게 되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 가족들이 그들 또한 이 복음의 능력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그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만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와 연계된 가족 공동체를 함께 구원해 나가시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노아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서 우리의 삶을 차근차근히 밟아 나아간다면 그곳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을 맺겠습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은 어떤 신화적인 사건도 아닙니다. 어떤 지역에 한정된 홍수의 사건도 아닙니다.
성경은 노아 홍수가 언제 일어났는지 분명하게 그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 노아 홍수가 일어나는 장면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 큰 깊은 샘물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서 사십 일 동안 비가 땅에 내려왔고 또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창일하게 넘쳐 흘렀고 일 년 만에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 어떤 한 지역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전 세계를 뒤덮었던 홍수의 사건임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이 홍수 사건을 통해서 호흡 있는 모든 자들을 다 죽이셨다라는 모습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은 엄격하고 완벽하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상실했을 때 하나님은 심판하셨어요. 예루살렘 성전이라도 하나님의 성전의 모습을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은 심판하셨어요. 우리들도 이렇게 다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삶을 살아간다면, 세상의 자녀들처럼 살아간다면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계하시는 징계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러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더욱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몸부림치고 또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점점 더 구원을 이루어가는 성화의 모습이 나타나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심판 가운데서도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죠. 노아가 홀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의 가족이 다 구원받았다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죠. 이처럼 오늘도 우리의 가족도 우리 주변에 우리의 사랑하는 자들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다라는 내용을 보게 될 때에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더 순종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잘 드러냄으로 인해서 구원의 역사가 우리 주변에 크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